자, 오늘은 중국산 전기 밴 이티밴을 한 대 작업할 겁니다. 이 차는 풀방음 의뢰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면서 영상을 간단하게 촬영을 했습니다. 작년에 이 차를 몇 대 작업을 했었는데요. 영상을 따로 안 찍어서 새로운 모델이 나온 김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운전석부터 한번 볼게요. 열리는 감은 조금 뻑뻑한 편, 그리고 굉장히 심플합니다. 윈도우, 그리고 유리 각도 조절, 전조등 각도 조절하는 게 여기 있네요. 지금 얘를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라가고요. 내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게 국내에서는 가능한가? 원래 조사각 조절을 일반 개인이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이런 게 있고요. 뭐 각종 기능들 여기 있고 각종 정보들이 여기 다 있고요. 오디오, 비상깜빡이, 그리고 공조 시스템이 아래쪽에 있는데 다이얼 방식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이네요. 그리고 가장 재밌었던 거, 이게 내기고 여기 외기죠. 이걸 이렇게 제끼면 실제로 뭔가 이쪽에서 뭔가 닫히고 열리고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렇습니다. 요런 모양이고요. 요런 식으로 기어는 다이얼 방식, 룸미러 겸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아예 장착이 돼 있네요. 이전 모델은 따로 룸미러에 추가로 장착하는 형식으로 나왔었는데 얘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아마 이게 블랙박스도 같이 되는 걸 겁니다. 아마. 이 앞에 카메라 있죠? 이 카메라 이거 안 뜯으셨네? 이거 뜯으셔야 블랙박스 잘 찍힐 텐데 제가 뜯어드렸습니다. 혹시 모르실까봐. 자, 이런 구조고요. 자, 시트 모양 이렇습니다. 시트의 질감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전형적인 시트, 하지만 두께는 조금 얇은 느낌이에요. 2열 시트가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작업했던 차들은 여기 다 격벽이 있어가지고 시트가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젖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했었는데 이 차는 제가 잠깐 운전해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 뒤쪽 격벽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은 화물칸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오, 등, 화물칸에도 등이 생겼네요.
요거는 새로 생긴 것 같고요. 등이 판때기에 동그란 거, 원래 이게 스피커 홀 타입으로 돼 있는데 저 스피커 있는지 없는지 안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천장 쪽에는 송풍구 모양, 실제로 여기서 바람이 나오진 않습니다. 제가 뜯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모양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적재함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판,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습니다. 근데 순정 상태에서 깔려 나온 거는 괜찮은 거예요. 자, 요런 구조고요. 기존 스타렉스와 비교해 봤을 때 요 위에 높이 있죠. 요게 조금 더 높은 느낌이에요. 재봐야 되겠지만 캠핑카 만들기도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요게 냉각수, 뭐 휴지박스, 요게 짜키네요. 짜키가 있는 듯 합니다. 요 위치에. 요게 워셔액 통인 것 같습니다. 요런 구조로 돼 있어요. 자, 헤드라이트 모양은 이런 식으로 프로젝션 타입이고요. 요런 모양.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측면 요런 크롬 장식 하나 붙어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까지 있는, 그리고 천장과 도 경계면에 이렇게 빗물받이가 있습니다. 이런 빗물받이, 이게 있으면 장점은 빗물이 확실히 저기를 거쳐서 뭐 뒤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좀 더러워지는 게 좀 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다가 뭔가 클립 방식으로 찝어서 루프 캐리어를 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 차는 가성비로 나온 차예요. 아마 1000만원 후반대 정도면 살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그 정도 가격이면 괜찮죠. 자, 지금까지 좋은 얘기만 해드릴 거예요. 이 차를 타시면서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 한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 이 차는 우리가 일반 승용차처럼 고속도로에서 조금 속도를 내고 그렇게 타시면 절대 안 되는 차입니다. 왜냐면 앞바퀴 쪽 있죠? 앞바퀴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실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대시보드나 뭐 엔진이 없으니까 대시보드나 각종 전자장비 장치들을 최대한 앞쪽으로 민 상태예요. 운전을 하실 때 딱 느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딱 운전석에 앉으면,
이렇게 앉으면 이 왼쪽 발을 참 어디 두기가 참 애매해요. 휀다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구조입니다.
자, 요런 구조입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자, 앞바퀴 라인 여기에 브레이크가 있고 악셀이 있어요. 사고가 나게 되면 우리가 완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좁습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 조금 가성비고 싸고 전기차고 좋아요. 다 좋은데 운전을 조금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 그런 차입니다. 그럼 뭐 우리나라 뭐 스타렉스나 그런 것도 똑같지 않느냐, 하지만 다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도 이 차도 앞에 공간이 많은 편은 아닌데 앞바퀴가 여기 있고요. 핸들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악셀은 요 정도 있고요. 얘도 이 공간이 넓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앉은 상태에서 공간이 조금은 있긴 있습니다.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 핸들이 여기 있어요. 요 정도까지. 하지만 이 차는 바퀴가 있고 핸들이 여기 있어요. 바퀴가 끝나는 지점, 그리고 악셀이나 브레이크는 바퀴보다 더 안쪽에 <laughs> 여기 악셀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조심해서 운전하시라. 뭐 그것만 빼면 가성비도 괜찮은 뭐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도 이 차는 철판이 좀 얇습니다. 그래서 뭐 운전해 보시면 뭔가 조금 가벼운 느낌, 그런 느낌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트가 조금 얇고요. 시트 하단부 시트가 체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뜯으면 바로 외부입니다. 실내가 아니라 외부예요. 바닥 쪽에서 올라오는 소리나 모터 소리, 그런 것들이 조금 크게 실내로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철판도 좀 얇고요. 차는 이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가성비는 괜찮고 쓸만한 차지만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 철판은 조금 얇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방음 작업을 시작할게요. 이번 작업은 뭐 예전에 국산차 하는 것처럼 뭐 일일이 뭐 뜯는 방법을 설명하는 방식이 아니라 타임랩스로 좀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그냥 구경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뜯을 건 다 뜯었습니다. 아, 바닥 안 뜯었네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천장하고 측면 다 끝난 다음에 하세요. 지금 여기 뜯어 놓으면 바닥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뭔가 작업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요거는 가장 마지막에 하시기 바랍니다. 요 차가 노면 소음이 조금 많이 올라오는 건 구조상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휀다예요. 휀다. 바퀴가 이쪽에 있습니다. 거의 실내 쪽으로 들어와 있죠, 바퀴가. 그래서 노면 소음이 조금 올라오고요. 그리고 전기장치들이 이쪽에 있어요. 등을 바닥에 뒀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는 거 이쪽은 바닥입니다. 실내가 아니라 실외죠.
지금 제 신발이 보이시죠? 이렇게 완전 여기는 실외입니다. 이런 데도 다 실외고요. 그래서 노면 소음이 직접적으로 안쪽으로 조금 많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럼 그걸 막아주려면 이 시트, 운전석 시트 아래쪽 여기에 뭔가 장치가 있으면 좋은데 그냥 얇은 거 이런 스폰지 한 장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음이 조금 더 다른 차보다는 많이 올라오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빛이 통과돼서 보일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천장이 얇아요. 이렇게 손이 보일 정도로 천장이 좀 얇습니다. 그래서 뭐 바람 소리라든지 냉기라든지 빗소리라든지 그런 게 실내로 많이 유입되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러면 천장에도 뭔가 순정으로 방진 작업이 되어 있으면 좋은데 가운데 <laughs> 이거 왜 붙였지? 이렇게 붙일 거면 안 붙여도 될 텐데. 자, 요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 뭔가 스피커가 있을 것처럼 생겼지만 요 자리죠. 스피커가 없어요. 그냥 허당이다. 천장 같은 경우에도 천장 뒤쪽에 뭔가 송풍구가 있을 것 같이 보이지만 송풍구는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뜯으시면 되고 이제 본격적인 방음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차적으로 바닥을 제외하고 방진 작업부터 했습니다. 이 차는 전체적으로 철판이 좀 얇아서 철판을 보강하는 용도로 진동을 잡는 용도로 이렇게 잡아줬고요. 그리고 의자 밑바닥 여기도 4중 매트로 단열과 방음 작업 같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휀다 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휀다가 지금 안쪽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신슐레이터로 꽉꽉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들어오는 잔진동들 이런 식으로 방음 작업 다 해줬고요. 추가적으로 차주분 요청으로 뒤쪽에 후방 카메라 달 수 있게끔 미리 선을 하나 빼뒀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은 요쪽 프레임 통해서 요 주름관 통해서 요로 나왔고요. 그리고 앞쪽에 센터 fascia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차주분 요청하시는 건 여기 스피커 그릴만 있었죠. 여기다가 스피커 하나 달아달로 요청하셔가지고 이쪽 배선을 미리 하나 빼뒀습니다. 요 자리에 스피커를 하나 달 거고요. 배선은 이쪽으로 해서 순정 라인하고 같이 이 위쪽에 형광색 케이블 타이 요거 보시죠. 요 위쪽으로 해서 쭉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핸들 아래쪽에 서 들어가서 이 오디오 시스템 안쪽에다가 배선을 마감해 놨어요. 나중에 안드로이드 같은 거 장착을 하시면 4채널로 해서 뒤쪽도 스피커 소리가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뒀습니다. 그리고 앞쪽도 방진 작업을 최대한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신슐레이터 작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차로 방진 작업하고 2차로 신슐레이터까지 작업했습니다. 이 방진 위에 이렇게 냉기 차단용, 소음 차단용 신슐 작업을 했고요. 이쪽은 원래 창문이 없고 그냥 쇠로 된 부분이라서 마감을 이런 식으로 잡아줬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천장은 방진 작업한 다음에 이렇게 신슐레이터로 한 번 더 작업을 해줬고요. 그리고 휀다 쪽, 앞 휀다 쪽 이쪽에서 소음이 꽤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신슐레이터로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앞쪽도 바닥에 신슐레이터 한 개 깔아줬고요. 이제 이쪽 바닥 빼고는 작업을 다 했죠. 위쪽 조립하고 마지막에 바닥 작업할게요. 트렁크 쪽 마감재에다가 이렇게 신슐레이터를 부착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립해서 마감을 할게요. 자, 이제 하나씩 조립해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조립은 어느 정도 끝냈습니다. 천장, 뭐 문짝 다 조립했고요. 여기는 스피커가 오면 이 자리에 스피커 하나 박아서 조립을 할게요. 자, 이제 바닥을 합시다.
자, 바닥 공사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냥 4중 매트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이렇게 리벳 있는 데는 이렇게 살려뒀습니다. 자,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자, 끝나갑니다. 또 탁 타이밍 좋게 스피커가 와서 붙이는 김에 스피커까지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피커 작업해 드렸고요. 뭐 배선은 앞쪽으로 해서 요 센터 fascia 밑에다가 숨겨놨고요. 자, 이제 양쪽 판때기 조립하고 가운데 격벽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티밴 방음 끝냈습니다. 아, 요 차는 요 정도 해주니까 약간 깡통 소리가 좀 덜 나는 느낌, 약간 묵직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이 차를 이티밴 작년에 몇 대 작업했었고요. 요 모델은 처음인데 작년 모델과 지금 이 모델의 가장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메리트는 딱 하나입니다. 여기 에어컨 달린 거. 저도 뭐 캠핑카 만들어 가지고 타고 다니고 하는데 에어컨이 가장 문제예요. 그리고 스타렉스 가지고 여름에 캠핑을 갑니다만 항상 문제가 되는 건 에어컨입니다. 이 차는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자, 그럼 이티밴 풀방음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